네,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차렷. 하나, 둘, 셋. 아이 좋아. <laughs> 네, 그럼 감독님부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 영화를 연출한 김현탁입니다. 예, 영화를 어떻게 보셨는지 너무 궁금하고 이제 대화를 하면서 조금 여쭤보고 싶기도 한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요. 부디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셨고 마음이 조금이라도 따뜻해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조금 많이 서툴고 부족한데 이렇게 먼 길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아영 역을 맡은 김향기입니다. 저희 영화가 소소하지만 그래도 의미 있는 얘기를, 메시지를 담고 있는 영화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혹시 여러분들께서도 그렇게 느끼셨다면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눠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덕분에 이렇게 또 힘내서 무대 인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습니다. <laughs> 행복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영채 역의 류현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 영화 찍을 때 너무 행복하고 좋은 시간 보냈는데 그 마음이 여러분께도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보고 좋으셨다면 각종 SNS 또 포털 사이트 많이 글 남겨주시고요. 저희 아이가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 교수의 말씀처럼 어이구, 어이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처럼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저희 아이를 키우는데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렇게 인증샷 찍으시고 혹시 영화를 또 재밌게 보셨다면 각종 이제 많은 SNS 내 댓글들, 좋은 응원의 글들 많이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 이제 마지막 인사하고 내려갈게요. 자, 차렷. <laughs> 하나, 둘, 셋.
아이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회장은 방대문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